백일 명상 중 하루라도 오계를 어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럴 때 잘못을 하잖아요. 그 잘못을 하고 나서는 가르쳐야죠. 이제 아, 내가 이런 게 잘못을 했고, 음, 그래 이런 거 안 하면 좋겠다. 가르치고 나서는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겠어요? 잘못의 정도에 따라서 벌을 줘야 됩니까, 이게? 이게 아니라 잘못을 하고 잘못을 가르치고 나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우리는 자애심으로 스스로를 용서해야 됩니다. 근데 불교적인 참회는 사실은 참회에 대해서 질문하는 분들 제법 많은데, 보통 참회를 하는데 참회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참회라는 게 아, 잘못해, 잘못한 게 있으면 아, 스스로를 자책하고 벌주고 끊임없이 죄책감을 갖는 걸 참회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잘못이 있죠. 실수를 하죠. 그러면 그 잘못이나 실수를 바르게 가르치죠. 스스로가 잘 이해하도록. 그 다음에는 끊임없이 자책하고 후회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조건 없이 용서하는 겁니다. 자애심이 뭐냐면 핵심이 이거야. 무조건적이라는 거야. 무조건적으로 어떤 조건도 달지 않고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마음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이 있다면 잘못을 잘 가르치고 난 다음에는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자신을 용서하고 포용하고 따뜻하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잘못을 놓아버리는 것이고, 이게 진짜 참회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하는, 하는 참회는 뭐냐 하면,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후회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자책하고, 그죠? 근데 이 마음을 보면 자책하는 건 뭐예요? 스스로에 대한 악이에요. 끊임없이 후회하는 건 뭐예요? 이것도 자기 자신에 대한 악이에요. 탐진치 중에 진심이에요. 스스로에 대한 썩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탐진치 중에 진심, 악의가 뭐예요? 수행의 장애예요. 삼독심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오장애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 이런 삼독심, 장애를 일으키면 이거는 결국은 괴로움이 일어나게 되는 거야. 우리 마음에 해로운 거예요. 부처님의 가르침 간단합니다. 불선법을 버리고 선법을 버-, 개발하는 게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불선법이 뭐냐? 탐진치 다섯 가지 장애가 불선법이에요. 바로 이 후회와 자책이 불선법이에요. 그러니까 뭐냐, 후회나 자책을 계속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버려야 될 거예요. 후회나 자책하는 건 자기 습관인 거예요. 그냥 중생들의 습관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습관을 버리고 부처님의 법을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부처님 법은 뭐냐? 자신을 잘 제대로 가르치고 나서는 자책이나 후회를 하는 게 아니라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따뜻하게 자신을 받아들이는 게 이거 부처님의 법인 거죠. 어떤 그런 내가 잘못된 행동을 했다 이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